하나님의 자비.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가 불공평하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용서받지 못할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공평하게 자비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돌아온 탕자를 대하는 아버지에게 장남은 불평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장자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의 생각이 잘못되었다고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반항적이며 마지못해 선지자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요나라는 사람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성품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하는 고백 속에서 요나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풍부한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요나는 오늘날 우리들의 성품을 연상케 합니다. 죄악과 우상이 많은 니느웨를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용서하시는 것을 요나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니느웨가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하는 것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 광경을 즐겨보기 위해서 니느웨 성 동편 전망 좋은 곳에 초막을 지어놓고 언제 니느웨 성이 소돔과 같이 멸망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에 자비를 베푸셔서 용서하시는 것을 보고는 하나님께 화를 냅니다. 그것도 죽기까지 성을 낼지라도 합당하다고 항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요나까지도 용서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요나는 수없이 많습니다. 저를 비롯한 대부분 사람이 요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극악무도한 죄인이나 우리에게 큰 해를 끼친 사람들은 하나님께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남들에게 성을 잘 내듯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성을 잘 내시기를 우리는 은근히 기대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심 못마땅하게 여길지라도 우리보다 훨씬 용서를 잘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에게 그 잣대를 적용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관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허물이나 죄악은 당연히 용서받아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의 주머니에는 각각 길이가 다른 두 개의 잣대가 항상 준비된 것 같습니다.
타인을 잴 때 사용하는 잣대와 나를 잴 때 사용하는 잣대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같은 잣대를 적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라고 가르치십니다. 용서란 참 어려운 덕목 중 하나입니다. 용서란 한 번 했다고 해서 그 사실이 깨끗하게 잊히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기억나곤 합니다. 그때마다 다시 새롭게 해야 하는 것이 용서입니다. 물론 처음보다야 조금 쉽겠지만 용서가 힘들고 어려운 점은 반복해야 한다는 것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렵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자비를 베푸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의무사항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았고 우리에게 빚진 자들은 그 액수가 많아봐야 일백 데나리온밖에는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